네, 여러분들은 이제 주변 사람들 중에 힘들고 지쳐 있는 사람에게 어떤 말을 건네시나요? 우리는 보통 뭐 힘내세요, 기도할게요 라는 말을 이제 건네고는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로라고 합니다. 위로는 이렇게 말뿐만 아니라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또 필요한 것이 있다면 채워줌으로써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누군가를 위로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표면적인 어떤 위로가 아니라 슬픔과 절망에 빠져 있는 자에게 온 마음을 다해 공감해주는 위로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내가 누군가에게 위로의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우리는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이 부자연스러우신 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변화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가지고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면서 우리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위로하는 사람인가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슬픔과 절망에 빠진 사람, 또 희망이 없는 사람에게는 말 한마디조차도 큰 힘이 됩니다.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평소에는 뭐 아무렇지 않게 뭐 지나갔던 그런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기도 하고 또 반대로 큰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는 위로의 말 한마디는 천냥빚을 감, 천냥빚을 갚는 것과 같은 효과를 거둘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의 말 한마디가 없던 천냥빚도 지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제 스스로가 이제 저를 들여다보면은 저는 위로의 말이 자연스럽지 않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목사로서의 삶을 살기 시작하면서 한 가지 변화된 것이 있다면 제 말수가 줄었습니다. 저는 뭐 대학생 때나 아니면 뭐 청년 때, 뭐 중고등학교 때 뭐 다 합쳐서 어 주도적으로 말하기를 즐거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일 대일이든 혹은 뭐 다수의 어떤 집단이든 소위 오디오가 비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막 아무도 말 안 하고 침묵하고 있으면 막 스스로 뭐라도 막 던져야 되는, 또 그 이제 분위기를 즐겁게 뭐 유쾌하게 이끌어가야 되는 저 홀로의 그 사명감을 가지고 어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기보다 주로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귀를 열기보다 입을 여는 게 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 또 백, 어, 성도님들을 섬기는 사역자가 되고 나서 또 성도님들을 만나고 또 심방하러 다니게 되면서 제 말수가 줄었습니다. 내가 뱉은, 이제 무심코 뱉은, 뭐 지나가는, 뭐 가볍게 뱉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는 큰 상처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말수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또 꼭 중요한 순간에 또 필요한 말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수가 줄었습니다. 이렇게 말의 힘을 경험하고 나니까 또 생각해 보고 나니 아무 말이나 뭐 쉽게 쉽게 내뱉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말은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보다 누군가를 위로하고 힘이 되어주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로 누군가를 위로하고 또 우리의 행동으로 누군가를 채워주는 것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이처럼 말과 행동으로 위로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져야 합니다. 특별히 요즘같이 우리 주변에 계신 많은 사람들이 또 지치고 힘들어할 때 우리는 위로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위로가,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힘과 용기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 사람들을 찾고 또 그들에게 다가가면서 힘이 되어주고 또 말을 많이 하기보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위로의 말을, 그 한마디를 건넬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성문교회가 또 우리 모든 영가족분들이 이 말 한마디로 또 우리의 행동으로 지금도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영혼들을 위로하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영가족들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다윗이 이스라엘 왕 사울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게 됩니다. 아버지의 양을 돌보던 양치기 소년 다윗이 이제 아버지 이새의 부탁을 받고 이제 배달의 민족 알바를 시작합니다. 이제 아버지의 심부름을 심부름으로 이제 전쟁터에 있는 형들에게, 그리고 형들을 지휘하는 군대 대장, 이제 천부장에게 도시락 배달을 갑니다. 도시락 배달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자신이 하고 있었던 양치는 일은 잠시 이제 누군가에게 맡겨놓고, 다른 사람에게 맡겨놓고 이제 형들이 있는 블레셋과의 전투의 그 현장으로 나가게 됩니다. 전쟁터 한가운데로 이제 가게 된 다윗의 눈에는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군대가 보였습니다. 블레셋 군인, 블레셋 군인들과 대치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블레셋 군인들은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군대는 이런 모욕의 말을 듣고 있는 중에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벌벌 떨고만 있었습니다. 다윗의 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바닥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전투를 치러보기도 전에, 전투를 하기도 전에 이미 패배한 것과 같은 그 좌절된 이스라엘 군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블레셋 군대의 대표로 이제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나와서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게 됩니다. 골리앗의 말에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을 위로하고 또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힘을 주는 그 힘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 지휘관인 또 왕인 사울과 또 군대 전체를 벌벌 떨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골리앗의 모욕적인 말을 들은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의 반응은 사무엘상 십칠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크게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또 두 번째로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상황이 지금 어떤가요? 이스라엘 군대는 그 골리앗의 모욕을 듣고 크게 심히 두려워하였고 심지어 군인이었던 그 자신들의 위치를 벗어나는 탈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뭐 골리앗이 막 목청이 크고 또 천지를 진동시키는 음성이어서 사울과 그의 군대들이 벌벌 떨었을까요? 아니면 골리앗의 뭐 언변이 뛰어나서 사람들이 두려워하였을까요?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는 왜 골리앗의 그 말 한마디에 두려움을 갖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의 말에 사울과 그의 군대들이 벌벌 떨게 된 이유는 골리앗의 겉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 골리앗은 크고 강한 자였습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에게 일 대일 결투를 신청하였지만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의 겉모습을 보고 자기 자신을 비교하니 승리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골리앗 앞에서 자신들은 한없이 약, 작고 연약한 군인이었습니다. 이는 군대 병사뿐만이 아니라 그 군대를 지휘하고 있는 사울, 그 지도자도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시대를 막론하고 또 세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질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보지 못하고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질병 또 유전병과도 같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에 다다랐을 때도 그들은 겉모습을 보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가나안 땅 정탐을 마치고 이스라엘 정탐꾼들은 보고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린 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대하여 악평을 쏟아놓았습니다. 정탐 보고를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거인, 그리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았다. 또 우리 생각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라 라고 보고를 하였습니다. 겉모습은 너무나 잘 분석하고 또 보고하였지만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잘못된 보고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잊어버린 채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겉모습만 가지고 보고하였고 이 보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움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린 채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면 우리 눈에 보이는 겉모습에 좌절하게 됩니다. 우리는 두려워 떨게 됩니다. 그 근심과 걱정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 악순환이 계속되게 됩니다. 심지어 지금 주어진 이 자리에서 도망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현실의 문제만 바라보게 됩니다. 객관적인 정보를 가지고 상황 판단 또 전략 분석은 기가 막히게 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실패와 두려움밖에 남지 않습니다. 소망을 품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절망만 품게 됩니다. 죽음에 대한 위협만 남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이 되기까지 아무런 도움을 주시지 않는 것 같은, 나의 상황 가운데 침묵하시는 것만 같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결국에는 도망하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잊지 않는 성도의 삶은 매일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향한 기대로 넘쳐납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나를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가득하게 됩니다. 내게 주어지는 상황이 길도 보이지 않는 이 비바람이 치는 바다를 앞에 두고 있는 상황과 같을지라도 이곳에서 길을 열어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됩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상황이 광야와 같, 광야와 같을지라도 여기서 또 어떤 만나와 메추라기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 기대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잊지 않는 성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지 않는 성도는 내게 주어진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도 그 상황 속에서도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또 기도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기대하고 의지하는 다윗의 말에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 힘은 이스라엘 군대를 벌벌 떨게 하는 골리앗과는 달랐습니다. 골리앗의 말이 이스라엘 군대를 슬픔과 절망으로 이끄는 힘이 있었다면 다윗의 말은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에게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위로의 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의 지도자 사울을 위로합니다. 자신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그 출전을 요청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다윗의 말이 사울에게 위로가 되었을까요? 근심과 걱정 가운데 희망을 잃어버린 사울의 눈앞에 나타난 이 다윗이 위로가 되었을까요? 생각해보면은 이제 위로라는 것은 위로부터 주어져야 큰 힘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laughs> 생각해보면 위로라는 것은 저 위로부터 주어져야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뭐 나와 동등한 사람들 혹은 나보다 뭐 직급이 낮거나 뭐 어린 사람, 뭐 후배들이 위로한다고 해서 힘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뭐 위로를 받기도 하고 또 나보다 한참 어린 저 후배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얻기도 합니다. 제가 유년부를 감당하고 있는데 우리 유년부 선생님들도 유년부 아이들에게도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나이와 지위에 있어서 아랫사람보다는 윗사람이 주는 그 위로의 한마디가 더 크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직장 동료나 후배, 또 친구와 한 시간 동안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는 것도 위로가 되지만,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뭐 있을 수도 있는데 사장님의 위로의 한마디가 나에게 더 큰 힘과 용기를 주기도 합니다.
자, 이처럼 이 위로라는 말은 위에서부터 또 나, 내가 어, 나보다 위에 있는 뭐 손 위에 사람으로부터 주어지면 더 큰 힘이 되기도 합니다. 자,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은 사울은 지금 이제 생사가 오가는 전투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칼도 제대로 들지 못하는 다윗이 위로한다고 해서 그 군대 지휘관인 이 사울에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뭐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겠습니까? 지금 직면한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아니면 군대 전체가 갑자기 전투를 이기고도 남을 그 사기가 충전되겠습니까? 다윗의 말은 이제 사울과 또 이스라엘 군대에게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골리앗과 일 대일 결투에 대한 열의가 이제 활활 타오르는 다윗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의 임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사울의 눈에 다윗은 전투와는 어울리지 않는 소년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 골리앗과 싸워 이길 가능성이 없는 민간인이었습니다. 또 뭐 민간인 중에서도 전투의 능력이 이제 제로에 가까운 소년이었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이 상하 관계도 관계이지만 다윗을 바라보는 사울의 관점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 없는 관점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없이 골리앗을 보면 골리앗은 두려운 존재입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타고난 용사로서 크고 무시무시한 존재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와 하나님 없는 관점으로 다윗을 바라보니 다윗은 아무리 용모가 빼어나도 소년에 불과하였습니다. 이 소년은 배달의 민족으로 뭐 도시락은 배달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전투에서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자였습니다. 이에 다윗은 이제 점진적으로 사울을 선, 설득합니다. 먼저는 이제 사울의 관점과 같이 하나님을 언급하지 않고 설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말하지 않고 자신의 지난날 양치기 소년을 하면서 있었던 일들을 가지고 설득합니다. 주의 종이 아버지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게 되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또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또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라고 자신이 경험했던 일들을 사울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그저 어린 소년으로만, 이 전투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그 소년으로만 바라봤던 다윗은 사자와 곰으로부터 양떼를 지키는 자였습니다. 사자와 곰이 양 새끼를 물어갈 때에 그 양 새끼를 구하고 사자와 곰을 쳐서 죽이는 목자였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양을 잃지 않고 사자와 곰의 위협으로부터, 주어진 상황으로부터 지켜내는 목자였습니다. 이 말은 사울이 다윗을 바라본 것처럼 또 바라보고 생각한 것처럼 그리 연약하기만 한 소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당시 사, 이 당시 사람들에게 이제 사자도 물론 두려운 동물이었지만 사자보다 더 두려운 동물이 곰이었습니다. 또 오늘의 말씀에서도 다윗의 호소에 보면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이제 가장 위협적인 동물은 곰인데, 이제 곰이 일어나서 해, 나, 어, 다윗을 해하고자 덤빌 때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곰을 쳐서 죽었다, 죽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자신이 목동 생활을 하면서 쳐서, 죽, 쳐서 죽인 사자나 골리앗이나 또 곰이나 골리앗이나 똑같이 여겼다는 것입니다. 지금 싸워도 자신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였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때려 눕힐 수 있는 상대가 바로 골리앗이었습니다. 전투에 대한 실전 경험은 없었지만 다윗은 어떻게 이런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다윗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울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세상적인 관점으로만 판단하고 분석하는 사울에게 다시 여호와 하나님을 상기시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삼십칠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과거의 경험을 얘기하면서 사울을 설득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사자와 곰도 때려잡는 사람입니다. 나를 무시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이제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네, 그러나 다윗은 사자와 곰과 싸울 때마다 여호와께서 건지셨음을 고백합니다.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투 중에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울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전합니다. 자신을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자신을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를 건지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여호와께서 건지셨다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나의 힘으로 이겨낸 것 같고 또 때가 잘 맞아서 혹은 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위기를 넘긴 것으로 여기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찾아오는 두려움과 위기의 상황 속에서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가 드려지는 성전에만 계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공예배를 드리는 교회에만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치열한 삶의 전투와 영적 전투의 현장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사자의 발톱에서, 곰의 발톱에서, 우리의 영혼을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마귀의 발톱에서 매 순간 우리를 건지십니다. 우리는 우리를 건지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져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담대함을 가지게 됩니다. 기골이 장대한 골리앗이 우리 앞에 있다 하더라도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위협적인 골리앗은 보이지 않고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더 크게, 하나님이 더 위대하게 보입니다. 다윗의 말을 들은 이 사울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여 다윗을 축복합니다. 사울이 다윗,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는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지금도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라는 말입니다. 여호와를 잊었던 사울이 다윗으로 하여금 다시 여호와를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윗을, 다윗에게 복을 빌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사울의 이 고백이 없는 채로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가 벌어지고 또 다윗이 승리를 하게 되면 이것은 다윗의 공로가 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게 된 사울, 사울과 또 이스라엘 군대에게 다윗의 승리는 곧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로 여겨지게 됩니다.
이처럼 다윗과 같이 우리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되찾는 영혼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문교회가 또 우리 성문교회 모든 영가족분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들에게 여호와를 회복하는 거룩한 도구 또 거룩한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점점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가고 있습니다. 기술과 지식은 발달하였지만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린 채 살아간다면 희망은 없어집니다. 소망은 없어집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살아간다면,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고통과 절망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기쁨과 감사의 삶이 아니라 두려움에 살아가게 됩니다. 또 하나님 없이 살아가게 되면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보다 미움과 갈등의 마음이 더 우선되게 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수용하기보다 비난하고 비판하고 깎아내리게 됩니다. 서로 협력하는 조력자, 협력자가 아니라 경쟁자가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사람의 삶, 하나님 없는 사회의 모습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들을 볼 수 있는 이 세상이 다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영적 전투에서 영혼들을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사자와 곰으로부터 양떼를 지키기 위해 애썼던 것처럼 또 지금 할례받지 못한 이 블레셋 군인들로부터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군대를 지키기 위해서 용기를 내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린 한 영혼을 위해서 부활의 생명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영가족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건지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를 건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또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예비한 또 택한 그 자녀들을 건지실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